워미 김다리 워미. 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애는 이렇게 쉴드로 던져서 끌고 와야죠. 지금 보시면은 발림 때리고 있어요. 발림. 발림을 미친듯이 때리고 있죠. 자, 내절했습니다. 방패 가격 입었고. 스턴을 먹이는 기술이죠, 스턴. 이상의 파판은 초반 던전들이 굉장히 길어요. 후반으로 갈수록 그 던전 클리어하는데 시간이 짧아집니다. 뭐 숙련도나 뭐 장비가 좋아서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던전 구조 자체가 길어요. 나중에 만레벨 던전 가면은 진짜 던전 구조를 짧게 짧게 빠르게 해놨어요. 얘네가 처음에는 이제 던전을 길게 길게 해가지고 뭔가 하려고 했었는데 느낀 거예요, 지들도. 던전을 굳이 길게 해봤자 애들이 안 한다는 거. 그래서 이걸 먼저 죽여야겠다. 아, 진짜 깜짝 때리고 있어, 지금. 미친듯이.
이렇게 딱 빼고서 지금 혼자 다시 어그로 끌어왔습니다. 좀 죽었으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마지막 4마리나 5마리 잡는 데서 좀 힘들 텐데. 초반에 제가 약간 좀 타겟을 잘못 잡은 것도 있긴 하지만 타겟을 차분하게 잡아야 되는데 너무 막 땡겼어 지금. 아, 너무 힘들다. 구리종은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이 속도라면은 오늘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원래 오늘 목표가 20렙이었는데 제가 좀 갑자기 저녁 약속이 생겨가지고 늦게 들어온 바람에 20레벨 이프리트는 이제 내일 가야겠네요. 던전에 들어온 지 벌써 15분 됐어요. 예스 피니스님, 혹시 리미트 브레이크 아시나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법사니까 얘를 먼저 죽이고, 아니다, 얘 먼저 죽여야겠다. Limit Break는 <clears throat> 제일 우측 최상단에 보시면 게이지 하나가 떠 있어요. 그거를 사용해서 필살기 같은 걸 쓰는 기술인데, 보통 던전에서는 딜러들이 써요. 왜냐면 이게 탱커가 쓰면은 순간적으로 방어력, 저항력 같은 게 상승을 하는 효과가 발휘되고요. 이제 딜러들이 쓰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근딜 같은 경우에는 단일 데미지를 뿌리고, 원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역딜을 때려 넣어요. 그리고 힐러랑 공술사가 여기서 원딜로 취급을 받는 게 아니라 딜러로, 아니 힐러로 취급을 받아요. 이상해, 이 구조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순서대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힐러들이랑 공술사가 쓰면은 힐이 들어가요. 힐이. 광역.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던전에서 이제 보스전 할 때 딜러들이 이제 거의 보스 체력이 한 15%에서 20% 정도 남았을 때 Limit Break를 쓰게 되는데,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거의 그때 대비 누르면은 정말 순식간에 죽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힘들게 일일이 하나하나 때릴 필요가 없다는 의미죠. Limit Break.
이거를 설명을 해야 돼. 자, 얘분 잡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파티 합이 좀 이제 맞아져가지고 쉽게 잡았네요. 좀 걱정을 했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 왔을 때는 은근히 여기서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 설명. 요놈들 잡고 다리 건너면 막보거든요. 여기서 Limit Break를 써야 하는데, Limit Break가 뭐냐면 일종의 필살기 같은 거예요. P 눌러보시면 기술 목록창이 떠요. 거기서 Limit Break 아이콘을 쇼컷으로 옮겨 놓으세요. 찾으셨나요? 자동 공격 아래 좌측 상단 보시면 Limit Break라고 써 있고 게이지가 있죠? 그게 가득 차면 Limit Break를 쓸 수 있는데 쓰는 사람 직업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탱커는 순간적으로 파티 전체 방어력이 올라가고 딜러 근딜들, 몽크나 용기사는 단일 딜 공격이 나가고 원딜들은 범위 공격이 나가요. 근데 궁술사나 힐러가 쓰면 광역 힐이 써집니다. 이 Limit Break는 파티가 공유를 해서 한 명이 써버리면 다 날아가요. 그러니까 막보 잡을 때 체력이 한 10% 남을 때 법사님이 Limit Break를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아유, 이걸 다 일일이 치기가 힘들어 죽겠네. 1, 2, 3. 갑시다. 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제 합이 좀 맞기 시작했어요. 진짜, 진짜 합이 딱 맞았어요. 이제. 순식간에 딱 매직 걸리면서, 그러면서도 매직이 안 풀렸어요. 아까 초반이랑 비교하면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이거 잡고 나서 이제 다리를 건너는 게 마지막 보스입니다. 와, 고맙습니다. 자, 탐타로에서 해봤고, 우리 오징어 외계인. 오징어 외계인입니다.
빨리 품. 오, 방패. 잡다가 잡목 나오면 잡목 먼저 치세요. 무적 보스는 무적기 켜서 데미지 안 들어가요. 갑시다. 절대왕 활빈스 쟤 먼저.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자, 합의 잘 맞고 있죠? 한 번 더 나와요. 두 마리.
오, good! Good이 아니라 이거는 무적. 아무튼 그게 limit break에 잘 쓰셨어요. 된 거죠. 아이고, 끝났네요. 자, 탄타람 요소 클리어했습니다. 자, 과연 아이템 뭐가 나왔을까요? 전리품. 아유, 투사. 필요 없는 거네요. 클리어했습니다. 플레이어는 스피드님도 힐을 잘하긴 했지만 인턴데크를 배우셨던. 그럼 좋은 밤 되세요. 작별. 자, 역시 탱커는 추천을 받기 참 편한 직업이에요. 추천 3개 받았습니다. 칼라인 카페에서 대화를 합니다. 아우, 저쪽이구나. 7분 남았는데 이거 무작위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내일이래. 내일 오늘 6시 이후에 접속을 해가지고 깨야겠네요. 자, 이제 CBT 종료 5분 남았습니다. CBT 2일차 종료. 일단은 퀘스트 완료한 데까지 다 완료를 해보도록 할게요. 별 내용이 없긴 하지만.
파이널 판타지는 저런 식으로 마을에서 몰려가지고 오손도손 떠들면서 장난치는 게 재미이기 때문에 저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이널 판타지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언니도 굉장히 섹시해요. 미운. 아우, 헐. 얘네 꼭. 에어비어는 대장은 죽었다고. 에다, 네가 회복 마법을 늦게 건 탓이야. 아, 아니야. 이제 지긋지긋해. 난 여기서 빠지겠어. 이 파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진짜. 네가 기를 쓰고 챙겨온 에어비어의 머리 빨리 묻어버리든가 구역질하니까 머리를 챙겨왔어요. 머리를. 얘들아 너무해. 저 파티의 이야기 꼭, 꼭 잊지 말고 기억해두세요. 장비가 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구려. 그러면 당연히 동화를 먹습니다. 다음 퀘스트 주세요. 사막의 도시. 자, 모모디에게 돌아갑니다. 텔레포. 아니지, 대존해야 되는구나. 울다 하니까요. 자, 모험가 길드로 이동합니다. 자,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럼 무조건 동화. 우리 멋진 노기사 파파샨.
구리종 광산. 헤카톤카이레스족의 반란을 꼭 진압해 주십시오. 아, 영감님 목소리를 뭐 연습을 해야 되는데. 자, 던전 입구까지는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냐? 이 시장한 탁상지. 자, 지평선 관문을 일단 텔레포합니다. 시간이 아슬아슬하네요. 그냥 여기서 종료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오늘 1분 남았네요. 오늘 저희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 오후 몇 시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BT는 내일 오후, CBT는 오후 6시부터 시작으로 알고 있고요. 그때는 당첨자가 아니더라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이 방송 보시고 괜찮아 보인다, 재밌겠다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내일 오후 6시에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일단 다운로드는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운로드 일찍 되겠죠? 네, 일단 설치해보시고 게임 플레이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프리트 서버랑 바하무트 서버가 있는데 일단 저는 이프리트 서버예요. 같이 플레이 원하시는 분은 이프리트 서버 캐릭터 만드신 다음에 친구 추가를 해주셔도 되고요. 서로 레벨만 맞는다면은 같이 던전을 가신다든지 게임 같이 플레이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예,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안녕.